2024년을 이제 부동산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줄 걸로 보면은 계속해서 고금리가 유지가 된다면 또는 금리가 내려갈 수도 있다면 또는 올라간다면 이런 변동성에 의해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되게 크게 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공급입니다. 이 공급이라는 게 정부가 발표한 2년 뒤, 3년 뒤, 5년 뒤에 뭐 착공, 분양, 뭐 이렇게 인허가 이런 물량도 있지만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서울의 기존 매물이 많이 쌓이고 있다. 이런 얘기 때문에 특히 내년 부동산 시장에 이런 추세가 이어진다면 영향을 줄 거다. 이런 이제 이슈가 있죠. 세 번째가 이제 전세 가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매매 가격과 해서 연관성이 가장 깊은 것이 이제 전세 가격이고, 전세 가격이 부동산 시장의 가격을 지탱해주는 어떤 큰 버팀목이 되고 있다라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 전세가가 동반되지 않았을 때는 이 가격 상승이 있더라도 단기간에 그칠 수 있다라는 이제 우려 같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내년에 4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선거, 이 네 가지가 일단은 이제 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돌발적으로 한 가지 더가 나온 게 이제 있죠.
어?
그게 이제 내년 2024년 초를 부동산 시장에 큰 태풍의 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 요소가 하나가 있습니다.
뭐죠? <laughs>
그래서 그거를 같이 해서 총 5가지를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이제 돌발 변수와 결합을 해서 이게 두 가지가 시너지가 났을 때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 이렇게 이제 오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 부동산 시장의 영향이라는 게 어떻게 한 요소에 의해서만 시장이 움직일 수 없잖아요. 그럼 이게 복합적으로 아까 제가 2024년 부동산 시장을 뒤흔들 핫 이슈 5가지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예.
그 마지막이 이제 이 신생아 대출 돌발적으로 나와서 새롭게 나온 건데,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이슈, 예를 들면은 첫 번째 금리와 이 신생아 대출이 결합이 됐을 때 어떤 효과가 나올까? 예를 들면은 금리 인하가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야.
금리가 인하되는 상황인데 신생아 대출 저리로 나왔어. 그러면 금리 인하가 되면 지금 현재 한 4.5%, 4.7% 이렇게 대출을 받는데, 신생아 대출은 1.6%부터 시작하니까 바로 시중에 있는 대출이 금리가 확확 빠지진 않을 거예요. 점차적으로 기준금리가 낮아지고 뭐 은행채 금리가 낮아지고 그러면서 이제 대출 금리도 같이 낮아질 건데, 어쨌든 금리가 낮아진다는 신호가 나온다면 굉장히 큰 변화가 생길 것 같거든요.
사실 이제 우리나라 금리는 미국의 금리 영향을 좀 많이 받잖아요.
그렇죠.
근데 현재 미국에서도 이번에 금리 동결을 시킨 걸 보니까 미국에서도 이제 금리를 동결시킬 때는 그만한 이유가 저는 이제 고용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미국도 현재 뭐 일자리들이 이미 이제 팬데믹 수준까지 팬데믹 때는 일자리가 없었잖아요.
네네.
거의 없는 수준까지 준해서 일자리가 크게 감소했다라고 하다 보니까 결국 이런 일자리가 감소하면 미국도 결국 소비가 좀 줄어들고 미국의 이런 경기가 선순환이 잘 안 되게 된다는 게 침체가 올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걱정이 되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파월도 이 금리가 동결됐다라고 이제 그렇게 분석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지금 금리가 8번인가 동결이 되고 있고 미국 금리가 최근에 2번 정도 동결이 됐잖아요. 이 금리의 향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이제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오늘 민족영 안중근님이 금리 빠르면은 내년 초에 인하한답니다.
자, 인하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인하한답니다. 하면 안 돼. 인하할 것 같습니다. 안중근님 생각은 그렇고요. 강력매도님, 어젯밤에 미 연준 이사 연설에서 1월달 금리 인상 가능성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가능하.
각각의 어떤 발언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하나의 어떤 방향으로 의견들이 나오지 않거든요.
예.
근데 최근에 이제 파월이 대답한 거 보면은, 인터뷰한 거 보면은 그동안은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를 해왔는데 요즘엔 좀 순둥순둥한 것 같아요.
비둘기.
비둘기가 내가 9999 이제 그러면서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이게 제가 만약에 파월 입장이라면 예를 들면 다음 달에 금리를 인하할 거야, 속으로. 그러니까 다음 달에 금리를 낮출 건데 이번 달에 만약 기자가 와서 의장님 금리를 낮출 겁니까?
나 절대 안 해! <laughs> 이럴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면 그 사람이 한 발언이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결정을 하기 임박해 할 때까지도 금리 낮추는 거 신중하게 고려하겠다. 쉽게 결정할 거 아니다. 이렇게 발언을 할 것 같아요.
파월 같아요. <laughs> 지금 파월 같았어. <laughs>
네. 그러니까 미국의 금리도 중요하지만 우리나라의 금리가 어떻게 될까를 이제 시장에서 나와 있는 걸 한번 보니까 11월 6일 날 기사인데요. 2024년 전망금에서 신한 증권발 기준금리 2회 인하, 선제적으로 피벗 가능성. 이 피벗이라는 게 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터닝 포인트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먼저 미국보다 먼저 선제적으로 돌아선다.
꺾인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금리가 고정으로 나와 있는 거를 인하 쪽으로 돌아선다. 그게 인하가 두 번 정도 될 건데 여기서 얘기하는 두 번은 상반기가 아니고 하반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내년 하반기 정도에 두 번 정도니까 0.25, 0.25에서 0.5 빠지면은 기준금리가 3으로 보는 거야.
예.
아, 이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일단은. <laughs> 3 정도 갖고 3 정도 갖고 마음에는 일단은 제가 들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최근에 11월 2일 날 금리를 동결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금리를 동결하고 시장의 반응이 어떠냐면은 미국에서 가장 돈을 많이 다루는 데가 은행이고 그 은행 중에서 투자은행이 있어요. 해외 IB 투자은행들이 뭐라고 예상을 하냐면은 금리 동결 결과가 나오고 나서 11월 2일 날 이제 나온 기사인데 FOMC 금리 인상 끝났다.
음.
이르면 내년 상반기 인하한다. 한 번인지 두 번인지 얘기 안 하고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기사가 나온 거예요. 근데 상반기면 6월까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6월을 또 너무 늦다고 생각해서 조바심이 나거나 좀 성격이 급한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냐 하면은, 자, 미국은 노동시장이 지금 급냉하고 있다.
음.
시장 금리 인하 전망이 5월 앞당겨졌다. 그러니까 상반기까지 안 본다는 거야. 근데 미국은 우리나라하고 조금 달라요. 한은은 물가 안정과 통화관리거든요.
네.
근데 미국의 연준 같은 경우는 이 고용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요. 우리나라하고 조금 다르게. 근데 이 고용이 보시게 되면은 3.4에서 지금 3.9까지 올라왔잖아요.
예.
아, 0.5 오른 것 같고 뭐 그렇게 난리를 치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이게 차이가 많은 게 일단 8월 달에 비농업 분야에 고용이 될 거라고 예상했던 숫자가 22만 7천 명 정도가 고용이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는 16만 5천 명 정도가 고용이 됐어요.
그러면은 한 6, 7만 정도가 줄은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상보다 적게 나온 거죠.
예. 네.
그러니까 보통 예상보다 적게 나오면 시장이 충격을 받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8월 달에 그랬는데 9월은 좀 나아지겠지 했는데 9월에 33만 6천 명이 이 취업을 할 수 있다.
음.
비농업 분야에서. 근데 29만 7천, 한 3만 명 정도가 덜 이제 취업을 한 거야. 근데 9월까지는 그렇다 쳐. 10월 달에는 예상을 한 게 17만 명 정도? 계속 줄죠.
목표를 줄였네요.
<laughs> 목표를 확 줄였어.
어,
17만 명 정도가 이제 시장에서 전망을 한 거예요.
예.
근데 실제로는 15만 명 정도 고용이 굉장히 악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네요.
지금 현재 미국이.
음. 예.
그게 한 달에 걸친 게 아니라 점점 점점 고용률이 낮아지고 있고, 이게 보면은 이제 빨간 게 실업률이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프가.
예.
그래서 실업률 자체가 3.4에서 3.9로 늘어났으니까 4%나 4.1%가 되면은 이 정부가 굉장히 긴장을 하는 그 수치의 기준치가.
음. 예.
근데 거기에 임박해 있잖아요.
그렇네요.
근데 내년에 뭐가 있어요? 선거 있잖아.
선거가 있죠. 예, 예, 예.
미국의 선거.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민감한 상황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금리 인하를 좀 다 빨리 단행을 할 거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에 크게 영향을 주는 게 뭐냐면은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거든요.
음.
근데 국채금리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5%가 넘네 막 이랬다고.
어, 맞아요. 그때 엄청 긴장했죠?
그쵸? 그러니까 4.98 뭐 이렇게까지 가다가 6%, 7%까지 가네, 막 가야 되네, 뭐 이런 얘기들이 월스트리트에서도 계속해서 나왔던 얘기거든요.
어. 거의 그거까지 갔죠. 예. 네.
근데 지금 현재 그 10년물이 4.6이에요.
그럼 굉장히 많이 낮아졌고요. 4.5도 한번 무너진 적이 있어요, 장중에서. 그러니까 4.5가 됐고, 지금 우리나라와 미국의 달러 환율이 있잖아요.
예.
환율이 1430원, 40원대 할 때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1300원대 턱걸이하고 1290원대까지 떨어졌다가 또 1340원, 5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음.
지금 현재, 그렇죠.
많이 안정됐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시장에서 미국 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와중에도 환율 자체가 잘 관리되고 있다.
방어는 하고 있다라는. 음.
금리는 추가적으로 인상되기는 좀 어렵고, 최근에 이창용 총재가 한 말도 있어요. 금리 동결하고 나서 그때 기자들하고 얘기할 때 미국이 만약에 금리를 한 차례 더 올리더라도 이미 시장의 10년물 국채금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미 오른 만큼의 효과가 이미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기준금리가 오르더라도 이미 그거는 시장에 반영돼 있는 수준이다.
국채금리가 음.
그러니까 관리가 가능한 수준이다라고 한국은행 총재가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전체적으로 추세를 보게 되면은 지금부터 조금 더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한 번, 최악의 경우 3.5에서 우리가 한 번 더 올리는 한이 있더라도 그 이상 올라가기는 어렵다라고 봐요. 우리나라 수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 상황으로.
음.
또 한 가지는 여기서 다루지 않는 요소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내년에 국가 경제 성장률이 2.1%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목표로 하고 있죠. 예.
근데 보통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맞아요.
그럼 2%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럼 2%라는 경제 성장률 체제 하에서 기준금리가 3%가 넘는 게를 계속 유지하게 되면은 기업에 대한 이자 부담이 늘어나게 되고, 이자 부담이 늘어나는 만큼 생산 비용이 늘어나고, 생산 비용이 늘어난 만큼 제품 가격이 비싸지고 그게 외국에 나갔을 때 경쟁력이 떨어져요.
음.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전체의 국가의 수익 중에서 7, 80%를 수출을 해서 이제 국가가 지탱이 되는 나라인데 금리로 인해서 타격을 받는다면 국가가 회생되기가 어려운 거야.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금리가 짧은 기간은 3, 6개월, 길어도 1년 내에는 큰 폭은 아니더라도 점차적으로 낮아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포인트. 낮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시장 전반적으로 생각이 들 때가 어떨 때냐면은 시장의 사람들은 항상 먼저 움직여요. 그렇죠?
그렇죠.
시장의 투자자들이나 수요자들은 항상 먼저 움직여요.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금리로서는 정점을 찍었다라는 거에 나는 동의를 하고 있거든요.
규제가 예.
본인도 동의하세요?
네.
같은 얘기니까 더 이상 얘기 안 물어볼게요.
음.
또 한 가지는 작년까지는 미국 금리와 세계 금리가, 세계 중앙은행 금리들이 커플링, 동반해서 움직였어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은 전 세계가 자국의 경제 상황에 따라서 디커플링, 따로 놀게 되는 그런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동반해서 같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변화가 생기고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각자 도생.
그래서 금리가 어떻게 될 거에 대한 본인의 생각대로 앞으로의 어떤 전망과 또 행동을 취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7, 8가지는 금리가 낮아질 수 있는 요건들이 있다. 물론 세네 가지 정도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위험 요인도 있긴 하지만 그렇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때 이 신생아 특례가 딱 맞물려 떨어진다면 내년이잖아요.
그렇죠.
딱 맞물려 떨어진다면 시장에서 예상하는 시너지보다 더 크게 수요자들이 증가될 수 있는 요인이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해주고 싶은 거죠.
그렇죠. 만약에 그런 인하 신호가 나온다면 더 빨리 사람들은 움직이게 되겠죠.
네네.
그러면은 이런 대출도 더 빨리 소진이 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저는 사실 이런 대출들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게 금리나 되고 나서 아니면 이런 소식 기다려서가 아니라 저는 먼저 움직여서 내가 받아놓지 않으면은 시간 지나면은 그 이후에는 저는 못 받을 것 같아요.
두 번째가 이제 그 공급하고 전세 가격인데 공급하고 전세를 따로 놓고 볼 게 아니라 같이 생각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공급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정부가 발표하고 있는 뭐 인허가, 착공, 분양, 뭐 입주 이런 물량들이 지금 2년 뒤, 3년 뒤, 5년 뒤에 지금보다는 50% 이상 감소할 거다라고 이제 발표가 되고 있잖아요.
예. 예, 인허가 물량 이번에 발표한 거 보니까 인허가 같은 경우에는 평년 대비했을 때, 평년 한 10년치 평균 대비했을 때도요, 거의 한 50% 정도가 <laughs> 감소했고요.
네.
작년에 비해서는, 작년에도 우리 뭐 인허가 물량은 작았단 말이에요. 작년에 비해서는 30% 감소했지만 10년 평균 대비해서는 한 50% 감소했고, 그다음에 그 이제 착공 물량 있죠. 착공 물량 같은 경우에는 71% 정도인가 이만큼이 감소하다 보니까 이게 문제는 앞으로 2, 3년 뒤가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게 지금 시장에서 앞으로 2년 뒤, 3년 뒤를 걱정하는 주제를 갖고 얘기하시는 분들이고, 반대 얘기는 뭐냐면 지금 아까 얘기한 서울의 기존 매물이 지금 7만 개를 넘었다 하다가 지금 8만 개가 넘었다, 뭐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매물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매물. 예.
근데 지금 살 사람이, 받아줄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매물이 증가한다면 이거는 공급 과잉이다. 근데 공급 과잉이면 가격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는 거야. 양 측면이 있는 거야.
네. 그렇죠.
그래서 좀 길게 보는 측면에서의 얘기와 제가 볼 때는 지금 기존 매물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짧은 어떤 기간에 어떤 변동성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느 쪽에다 무게를 두느냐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몫이지만 짧은 기간 같은 경우는 심리적인 요소에 굉장히 크게 이제 반응을 하고 이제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왜 안 사고 안 파냐? 안 사는 사람들은 가격이 좀 더 빠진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좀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겠냐? 뭐 내년 1월이나 상반기 정도까지 기다려보면은 굳이 내가 서둘러서 지금 살 필요가 있겠냐라는 거고, 사는 사람들은 매물을 내놓고 있는데 가격을 안 낮추고 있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가격이 낮아져야 빠지는데 가격을 안 낮추고 버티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버티고 있는 사람들은 어떠냐 하면은, 아니 지금 1월 달에 부동산 가격 저점을 찍고 거래량은 작년 10월이지만 가격 저점은 원래 1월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나고 보니까 1월이 저점이었다는 거야. 그럼 저점에서 지금 계속해서 가격이 치고 올라오고 최상급지를 중심으로 해서 전고점, 미친 가격이라고 평가받는 2021년 말에 전고점도 넘어섰다. 뭐 신고가가 경신이 됐다. 뭐 이런 얘기도 듣고 전체적으로 뭐 95% 이상의 가격 회복이 됐다라는 지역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전체는 아니에요.
예. 회복이 됐다. 그렇죠.
서울의 외곽 지역이나 특별하게 이슈가 없는 지역들은 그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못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느 쪽을 보느냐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선택인 것 같아요. 근데 부동산을 오랫동안 저희가 상담을 하고 많은 분들을 투자를 이제 해드렸고 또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왔던 거는 가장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용기를 내서 투자하셨던 분들이 짧은 기간 보지 않고 나는 적어도 3년, 5년 뒤까지의 시장을 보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가 많이 나왔고요.
예.
또 시기를 조율하기보다는 집이 정말 필요해서 지금 당장 내가 뭐 전세가 만기가 됐는데 뭐 이렇게 저렇게 여러 사정 때문에 집이 꼭 필요해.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내가 샀는데 몇 년 지나고 보니까 가격이 그때 산 가격보다 높아졌더라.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특히 전 작년 말 12월 달, 그다음 올해 1월 달, 이분들이 꼭 뭔가에 딱 내가 이게 저점이다라고 해서 판단해서 들어가셨다라기보다는 그런 상황에 맞춰서 내가 그때 집을 팔고 나서 돈이 현금이 있었기 때문에 또 꼭 집이 필요하니까 그렇게 하셨던 분들이 대다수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는 공급도 공급이지만 매매 가격을 받쳐주는 가장 튼튼한 버팀목이 전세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현재 서울의 전세 가격이 마포 같은 경우는 마래포라고 하죠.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84제곱미터가 7억 정도 하다가 지금 9억 7천 정도의 실거래가가 찍은 거예요.
예.
그러면은 2억 7천이 오른 거죠.
예.
그 다음에 잠실에 있는 리센츠 같은 경우도 10억 하던 게 12억 7천이니까 2억 7천. 엘스 같은 경우도 9억 3천 하던 게 전용 84가 9억 3천 하던 게 지금은 13억 5천.
리센츠보다 엘스가 비싸군요.
엘스가 그렇죠.
그래서 엘스를 제가 항상 추천을 먼저 했거든요.
예.
왜냐하면 종합운동장 바로 옆에 있고 스포츠 마이스 컴플렉스가 이제 조성이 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렇죠.
여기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무려 3억 가까이, 4억 가까이 뛰어버린 거죠. 그 다음에 아크로비스타 유명한 분들이 사시는 곳이죠. 16억 하던 게 21억, 5억 가까이 뛰었어요. 상급지, 최상급지에 해당되는 지역과 물건이고 선호도가 높은 지역들이 선도해요. 모든 시장에 가격을 선도하고 이 선도하는 부동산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 주변으로 이렇게 퍼져나가요. 점점 점점 이렇게 외곽으로 2급지, 3급지로 이렇게 4급지로 이렇게 퍼져나가게 되거든요.
현재 성동구에 보면 이제 이편한 세상 옥수힐스 같은 경우도 전용 84니까 이제 33평짜리죠.
네.
이게 1월 달에는 7억 8천에 전세 거래가 됐던 게 이제 10월 달에는 9억 5천. 최근에 이제 9억 5천에 거래가 됐고 또 여기서 좀 더 벗어나서 은평구 쪽이죠.
네.
은평구의 녹번역 근처에 인근에 있는 역세권 단지들을 봤더니 84 기준으로 1월 달에는 5억에 전세 거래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6억 4천까지 거래가 돼서 한 1억 4, 5천 정도가 더 올라갔다라는 거죠. 결국 전체적으로 이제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앞서 이제 얘기했다시피 <clears throat> 이게 그 우리 서울의 매물이 7만에서 8만으로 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예.
이걸 우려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전세 물량은 1년 전하고 비교했을 때 30% 가까이 줄고 있어요. 매물이. 그러면 매매 물건은 늘어나고 있는데 전세 매물은 급격하게 줄고 있는 상황이니까 따로 놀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전세 매물이 줄면 어떻게 돼요? 전세 가격은?
올라가죠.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격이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공급 물량이 늘어나니까 수요가 받쳐주지 않으니까 가격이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되고 있는데 그렇게 돼 있는 지역인데 전세 매물이 급격하게 줄고 있고 또 전세 가격은 받쳐주는 상황이 돼.
네. 네.
그러면은 매매 가격이 있는 데서 전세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나다가 쭉쭉쭉쭉쭉 따라 올라와줘. 그러면 매매 가격이 떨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약하다는 거야.
저는 이제 2015년이나 2016년도 같은 경우에 그 이후부터 가격이 굉장히 급등을 하게 되고 이 추진력을 받았던 게 결국 전세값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프를 한번 좀 준비해 봤는데 7월 달부터 전세 가격의 변동률이에요.
예.
변동률. 근데 이게 7월 달부터 올랐잖아요.
예.
가격적으로는 1월이 저점이었어요. 근데 1월이 매매 가격으로는 저점이었는데 전세 같은 경우는 한 6개월 정도의 텀을 두고 7월부터 이제 0.04가 이제 전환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매매는 먼저 좀 올랐고 전세는 늦게 치고 올라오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다가 최근에 10월 2일 날 좀 푹 빠졌다가 다시 바로 회복이 돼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상향이 되고 있는 상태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8만이라는 숫자가 있는데다가 신생아 대출이라는 특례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게 내년부터 나오게 되고 이게 저리에 1.6%에서 3.3%의 저리의 대출이 되면은 이 사람들이 수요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요가 되는데 이 8만 중에서 8만을 다 수요 대상 물건이 아니고 9억 이하의 물건에 해당되는 약 1만 6천 개 정도의 매물에 이 수요자들이 달려들게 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단순 계산했을 때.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9억대에 있는 애들이 전부 다 10억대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9억대가 있었고 10억대가 있었는데 근데 얘가 10억이 되면은 얘가 나랑 차이가 나는 애가 10억이 됐어? 그럼 나는 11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시장 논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상황이 된다면 지금 예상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매물이 증가되는 게 오히려 이 특례가 태풍의 핵이 돼서 수요로서 시장에 뛰어들게 되고 시장에서 늘어나고 있는 매물을 좀 소화를 시켜볼 수 있는 그런 변수로 작용해서 가격이 좀 회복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있고요.
네. 네.
자, 그럼 여기서 투자와 관련된 얘기거든요.
예, 예.
9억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은 이 신생아 대출을 받는 사람들이 어떤 아파트를 살까? 어디에 있는 아파트로 몰려갈까? 그럼 몰려가면은 가격은 오르고 회복이 될 거 아닙니까?
예, 그쵸.
그러면은 몰려가기 전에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곳도 생기지 않을까? 그럼 그렇게 갈 수 있는 곳들이 어딘지를 좀 미리 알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아, 이게 오늘의 포인트 같은데.
아, 핵심 포인트죠.
네? 오늘의 포인트 같아요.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이거 지도를 통해서 보여드릴까요?
네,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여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부동산에서 9억 이하를 좀 찾아놔봤거든요. 출산을 예정하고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럼 신혼부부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새 아파트, 헌집보다는 새 집 살고 싶어 하잖아요.
일단 새 집 좋아하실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내가 아기를 낳아야지라고 생각하면 그 주변의 환경도 분명히 고려를 할 거란 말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주변에 뭐 유치원이라든지 어린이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분명히 고려하실 거기 때문에 주변의 환경이 괜찮은 신규 단지들 중심으로 제가 일단은 좀 찾아봤는데, 일단 여기 가재울 뉴타운 쪽.
네, 네, 네,
가재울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대단지로 만들어진 신규 단지들이 많이 밀집해 있고, 최근에 이쪽에서 뭐 이게 살아보신 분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런 아이들 교육 여건이라든지 주변 환경이 좋다 보니까 굉장히 아이들 그 키우기 좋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고.
네네, 네. 자, 상암에 보면은 이제 디지털 미디어 여기 있고, 이게 이제 그 상암이잖아요.
그렇죠.
업무타운 여기 이제 방송국들 있고, 하늘공원이 있고, 그쵸?
네네.
그 다음에 여기에
그렇죠. 수색 증산 뉴타운이 있고.
수색 증산 뉴타운 있고, 요 백련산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아파트들이 좀 새롭게 많이 들어섰고, 요 새절역에 이제 서부선인가요?
예. 서부선. 예, 예.
요렇게 연결돼서 여의도까지 연결되는 교통망이 새롭게 연결되는데, 여기서 어디에 있냐 하면은 가재울 뉴타운이 요 가운데 있죠.
그렇죠. 음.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신규 아파트, 가재울 뉴타운 지역에 있는 아파트가 9억 이하로 20평대 새 아파트로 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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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고. 여기 홍대 빼놓으셨네. <laughs> 아래쪽에.
아,
<laughs> 아래쪽에. 홍대 쪽 가까이 있다.
네, 여기 홍대 있고 홍대 있고, 예, 예.
예. 예.
이렇게 여기서 준비한 거 말고, 뭐 예를 들면은 이제 그 문정동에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이거 이제 분양을 다음 주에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송파구 25평 아파트가 8억 9천이야. 와, 분양.
이게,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이문자이, 이문 아이파크 자이 같은 경우도 걔보다 싸잖아요.
네네. 걔보다 싸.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 분양가 상한제 적용돼 있는 아파트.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강남 3구 같은 경우는 규제 지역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있는 아파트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저렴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건 다음 주에 이제 분양을 하게 되겠지만은, 요거는 이제 신혼부부, 그러니까 신생아 특공을 적용할 수 있는 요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내년에 만약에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 물건들이 강남 3구나 용산구, 그러니까 이제 규제 지역 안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그런 아파트들이 나온다면, 지금 일반적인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주변에 있는 아파트와 비슷한 가격이 돼버렸잖아요.
받을 수 있어요. 예. 그쵸.
근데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이 신생아 대출을 이용해서 투자할 수 있는 중요한 안전마진 자체가 확보되어 있는 그런 물건들로 기회가 좀 생기지 않을까. 저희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세미나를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이 세미나에는 지금 이게 이 신생아 대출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아파트, 어떤 아파트가 지금 여기서 라이브에서 얘기한 것보다도 입지가 더 좋고 가능성이 높은 거, 이런 것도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이런 아파트 투자를 신생아 대출을 못 받는 사람들이 월등히 많고 더 많아요. 그렇죠?
그쵸.
지금 결혼 안 하고 싱글로 계신 분들, 또는 부모님이 이제 그 부모님이 자녀들 위해서 뭔가를 하나 좀 사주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아예 이런 대상이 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대부분의 99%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은 기회, 앞으로 금리가 낮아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변화들이 생겼을 때 변화가 생기고 나서 투자하는 건 항상 늦다라는 걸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놓으면은 내가 적절한 결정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본인이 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미리 좋은 지역에 뭐 재개발 물건이든 또 개발이 되지 않아도 재개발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소액 투자에 대해서 세미나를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금요일과 토요일에 시간 되실 때 시간 내서 오신다면은 저희가 알차고 또 정확하고 확실하게 투자할 수 있는 내용들로 꽉꽉 채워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추운 날씨지만 그 추운 날씨를 뚫고 오시는 것만큼 충분히 잘 왔다 생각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꽉꽉 채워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세미나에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선착순으로 접수를 하고 있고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